법무법인 디라이트가 새롭게 준비한 코너 스모킹 건! 안녕하세요.
건!
<laughs> 법무법인 디라이트의 형사 전문 변호사 노경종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오늘 주제 제목부터 마음이 무거워요.
네.
어떻게 해야 돼? 어제의 동지가 적이 된, 원수가 된 이 동업자들 이야기를 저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보통 이제 이 회사가 잘 돼도 문제가 생기고, 응?
네.
잘못돼도 문제가 생기고, 이게 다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살펴볼 회사들이 다들 지금 그런 상태에 있는 것 같은데 총 4개 에피소드를 저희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참. 네네. 네네.
자, 이 동업관계가 계속 잘 되면 너무 좋겠지만 보통은 잘 안 되게 될 경우에는 뭐 일반적인 절차는 회사, 주식회사 같은 경우는 청산하거나 아니면은 뭐 주식을 exit하거나 이런 방법이 있을 것 같고, 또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또 나름대로 또 청산하면 되잖아요.
네. 네. 네네. 정산을 보통 하죠.
아, 정산을 하게 되죠.
네. 네네네.
그럴 때 이 과정이 분쟁 없이 이루어지면 참 좋겠으나 보통의 경우에 또 분쟁이 생기게 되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기에 보통 한 해에 사건이 어느 정도 생겨요?
지금 이제 저희는 오늘은 이제 여러 동업관계에서의 어떤 소송, 분쟁이 있겠지만은 오늘은 형사 분쟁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형사 사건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자, 법원에 이제 가서 재판을 받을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형사 분쟁이 심화되면은. 그래서 법원에서 판결까지 한 그런 동업관계와 관련된 형사 분쟁의 사건 수는 뭐 물론 조금 변동은 있습니다만 대략 한 1년에 한 1,000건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계속 지난 시간부터 스모킹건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이 형사사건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재판을 받기 전에 수사 단계가 있죠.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수사를 하면은 대략 한 절반 정도는 재판으로 넘겨지고 절반 정도는 혐의가 없다 해서 거기서 끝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재판에서 판결한 게 한 1,000건 정도 되면 수사 단계, 고소 고발했던 그런 사건은 1년에 한 2,000건 정도 되지 않나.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거 뭐 동업관계로 통계를 내주진 않으니까요. 그렇게 하나하나 좀 찾아봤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동업관계와 관련해서 형사 분쟁의 수가 고소 고발까지 간 경우는 한 2,000건 정도 되는 것 같다.
야, 그럼 일반적으로 분쟁이 그거보다 더 많다고 가정을 하면 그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네,
상당한 숫자이기는 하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동업이라는 게 처음에 서로 부족한 걸 채워주고, 그쵸?
그렇죠. 네네.
손잡고 뭔가 이 힘든 여정을 같이 가겠다는 이런 좋은 취지로 가는 건데, 분쟁 사례를 살펴보려니까 마음이 조금 아프긴 합니다.
네. 뭐 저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사건은 다 직접 변호를 했던 건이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하면은 정말 이렇게까지들 <laughs> 하셔야 되나 하는 생각도 좀 들긴 들었었는데요. 지나고 나면은 뭐 결국에는 그 배후에는 수많은 어떤 사람들의 엄청난 희로애락과 엄청난 감정의 충돌과 또 그런 감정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엄청난 자금의 이해관계가 사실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한번 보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저는 그냥 단순하게 이게 돈이 얽혀 있어서 회사니까 뭐 상법이나 주로 민사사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형사사건이라고 하니까 조금 이게 왜 형사사건이지?
네. 네. 네.
이런 좀 퀘스천이 있었거든요.
네.
예, 여기에서 다루게 되는 이제 죄목으로 따지면 무엇들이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유형화 된다고 볼 여지가 있는데요. 자, 이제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그 동업관계에서 형사사건까지 가는 경우가 약간 어떻게 보면 양극단에 있는 것 같아요. 동업관계 아주 초기에 발생하거나 아니면 동업관계가 상당히 지속된 후에 그 다음에 발생하는, 요렇게 좀 두 개로 좀 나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동업관계 초기에 발생하는 경우는 대체로 이제 동업할 때 처음에 동업 시에 말했던 어떤 사실, 정보 이런 게 거짓말이라던가 아니면 처음에 동업할 때 이렇게 모은 자금을 좀 일부 딴 데 썼다든가 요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보이고, 그 다음에 동업관계가 한참 지난 다음에 오랜 기간 지난 다음에 발생하는 분쟁은 사실은 경영권을 두고 다투는 경우가 꽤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욕심이 생겨서 상대방을 축출하고자, 맞아요.
음. 회사가 잘 될 경우.
그런 경우가 있고, 또 회사가 정말 너무 망해서 상대방한테 책임을 묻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를 이제 범죄 죄명으로 따져보면은 동업관계 초기에는 주로 사기가 문제되고 동업관계가 오래 지속된 후에는 주로 횡령이 문제되는 그런 어떤 유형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야, 사기 아니면 횡령 이 두 가지 죄목으로 볼 수 있는데 아, 이게 좀 보니까 사건들이 다들 좀 첨예하게 대립되는 게 막 용어도 복잡하고 오늘 조금 어려운 <laughs> 시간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사실 동업하시는 입장이거나 혹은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거나 또 회사 운영에 뭔가 자금이나 혹은 운영을 담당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 시간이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네. 예. 네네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재판 한 건이 한 1,000건 정도라고 했을 때 어떤 분은 상당히 많이 분쟁이 있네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생각한 것보단 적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에 지금 1,000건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어떤 게 빠져 있냐면은 제가 아까 사기가 주로 동업관계 초기에 문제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근데 정말 엄청나게 많은 사건이 동업관계를 빙자해서 돈을 뜯어내는 사기 유형이 많습니다.
동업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렇죠. 그거는 동업 빙자 사기지 동업관계 분쟁에서 발생한 사기는 아니죠.
아,
근데 이런 게 진짜 엄청나게 많고 제가 말씀드린 그 1,000건 거기에 요거는 저희는 뺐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는 정말 <laughs> 진짜 동업관계, 그러니까 동업관계를 하겠다고 해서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빙자해서 한 거 말고 진짜 동업관계에서 발생하는 형사사건으로 좀 범위를 좁혀서 말씀드린다는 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동업 관계 하면서 사실 이제 말씀하신 요 뒷부분으로 가려면은 횡령, 배임, 네, 요쪽으로 갈 수 있는데 중요한 이 스모킹건이 되는 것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네. 네네네.
이게 바로
물론 사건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오늘 제일 많이 언급될 게 바로 약간 머리가 아프실 것 같은데 회계장부라는 겁니다. 네네네.
회계장부.
왜냐하면 회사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금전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사건을 제대로 접근하는 분들은 회계장부부터 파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다루는 사건은 아무래도 제가 변호를 한 건이다 보니까 주로 다 회계장부를 가지고 많이 했고요. 그리고 뭐 좀 조심스러운 말씀입니다만은 사실은 제가 이런 동업관계 뭐 쟁송 혹은 형사 분쟁을 제가 직접 한 것도 있고 옆에서 하시는 것도 좀 보고 했었는데요. 그동안 좀 오래 보다 보니까요. 사실은 이 회계장부가 진짜 중요한데 이거를 아예 언급조차 안 하거나 이게 문제가 되는지도 모르시는 당사자분들이나 혹은 심지어 변호사님들도 회사 자금 횡령이다 하면은 계좌 내역 정도 이렇게 보시고 회계장부까지 까서 보는 그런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상당히 많아요.
네, 저도 되게 좀 의아하긴 했어요.
네네네. 네네네네.
사실 이제 저희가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 잠시 얘기를 나누면서 이게 대체 민사건이지 형사건에서 왜 회계장부를 보냐고 제가 질문 드렸어요.
네네네. 네네네.
되게 좀 초보자라, 네, 일반인이라 좀 질문 드렸더니 법인하고 개인이 가질 수 있는, 그러니까 대표이사는 법인은 아니니까 이제 보통 동업을 하신 분들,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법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법인은 법인의 인격체가 따로 있고 이것에 위임을 받아서 일을 하는 이제 이 동업하시는 공동대표이사가 됐든 그 어떤 관계가 됐든 이 사람들은 위임받은 일하는 사람인 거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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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요 관계를 이제 좀 정리를 하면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회계장부가 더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아까 그 말씀하신 거의 연장선상인데, 결국에는 그러면 회사에서 이런 회사의 자금 출납, 그러니까 자금이 들어오고 나가고, 그리고 회사의 자금이 어떻게 쓰였는지를 회계적으로 이렇게 잘 정리하고 관리할 그런 임무가 물론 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각각 좀 나뉘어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그 모든 책임은 대표자에게 수렴합니다. 즉 이제 본인이 대표자라면 이러한 회계장부를 잘못 관리하거나 회사 자금을 잘못 썼는데 근거도 없어요. 이런 경우에 그 책임을 오롯이 자기가 다 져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사안들은 일반적인 회사 자금의 횡령 사안이 아닙니다. 동업자 간의 분쟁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동업자라는 게 뭡니까? 결국 회사의 오너들이거든요. 대부분 다 회사의 대표이사 혹은 회사에서 실질적으로 대표와 다름없는 일을 하는 분들이 다 결국엔 문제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회계장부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업자 간의 형사 분쟁은 약간 극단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 형사 분쟁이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시간이 많이 지나면 내가 10년 전에 이 거래가 뭐였지? 사실 일일이 기억한다는 게 매우 어렵거든요. 그래서 회계장부가 더 중요한 거예요. 10년 전에 어떻게 이 돈을 썼는지는 사실 가장 객관적인 자료는 회계장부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냥 단적으로 만약에 내가 대표자인데, 주식회사의 대표자인데 고소를 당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회사의 계좌 거래 내역을 보니까 이상하게 현금으로 뭐 출금되거나 이런 게 있다. 이거 다 임의로 자기를 위해서 쓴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됐을 때, 만약에 장부에 아무 기록 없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현금을 썼다. 원칙적으로 횡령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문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6개월 전에 현금이면 내가 어디다 썼는지 뭐 그 사람을 당장 사람 불러와서 뭐 소명한다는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힘든 거거든요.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오늘 볼 사안들이 좀 시간이 무르익은 상태의 회사들이라서 더 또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네네. 한 건은 조금 앞에 발생한 사건이고 세 건은 대부분 다 시간이 많이 지난 후에 동업자 간에 발생한 사안이에요. 그래서 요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이게 바로 동업 관계에서 발생하는 동업자 간의 형사사건에서 굉장히 변호에 있어서도 중요한 자료다. 이게 동업관계 형사사건에서 중요한 어떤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시간은 어떻게 보면 동업 관계를 더 넘어서서 정말 주식회사를 운영하고 계신 진짜 대표자라면 정말 필수적으로 들어야 하는 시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저도 이 시간을 통해서 좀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네. 네. 네네. 예, 많은 팁을 얻어 가시고 또 저희는 이제 물론 변호사라니까 이미 사건이 터진 걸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오늘 시간을 통해서 좀 예방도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제가 이 창업할 때 많은 조언을 들었어요, 주변에서.
네네. 네.
대표자가 되면 형무소 담벼락을 걷는 직업이다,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 오늘 이 시간을 제가 좀 준비하면서 확실히 대표이사란 형사사건의 주인공이 언제든지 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첫 에피소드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to hear that voice. 'Cause right now feels like it's been too long.